지난 팔 일 홍대 레드로드 알식스에서 제십 회 마포구청장배 킥복싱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같은 날 광흥당에서 마포나루 선비 바둑전이 개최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 일 오전 신수동 대청소의 날이 진행돼 신수동 일대에서 거리 정화 활동이 펼쳐졌습니다. 오는 십오 일 홍대 레드로드 알 파이브와 알식스에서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한반도 대축제가 개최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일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킥복싱은 화끈한 경기와 매력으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죠. 지난 팔 일엔 레드로드에서 킥복싱 대회가 열려 직접 직관할 수 있었는데요. 시계탑 앞 특설 링 위에서 진행돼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제십 회 마포구청장배 킥복싱 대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팔 일 홍대 레드로드 알식스에서 제십 회 마포구청장배 킥복싱 대회가 진행됐습니다. 마포구와 마포구 체육회, 마포구 킥복싱협회가 주최 주관한 킥복싱 대회를 위해 홍대 레드로드 알식스 시계탑 앞에 특설 링이 설치돼 지나가는 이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약 백오십 명이 참가한 킥복싱 대회는 내빈 소개와 유공자 표창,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인사 말씀과 함께 개회해 선수 선서를 통해 개회식을 종료한 후 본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제십 회 마포구청장배 킥복싱 대회를 통해 킥복싱의 매력이 널리 알려지기를 기대합니다. 바둑은 삼국시대 때부터 이어져 오며 우리에게 친숙한 전통놀이이죠. 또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쓰는 국면, 사활, 포석, 또 미생 등 많은 단어들이 바둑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마포문화원은 전통문화의 의미를 되새기고 구민들의 협동심과 애향심을 고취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마포나루 선비 바둑전을 개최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팔 일 광흥당에서 이천이십사 마포나루 선비 바둑전이 개최됐습니다. 십오 시께 시작된 선비 바둑전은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인사 말씀과 함께 시작해 기념사진 촬영, 일 대일 대국전, 프로사범과 다면기를 거쳐 종료됐습니다. 이 자리에는 장수영 프로 구 단과 김신영 프로 삼 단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마포문화원이 주최한 이천이십사 마포나루 선비 바둑전은 지역문화 창달, 구민의 협동심과 애향심을 고취하고 전통문화의 의미를 되새기고자 진행됐습니다. 삼국시대부터 이어져온 전통놀이 바둑과 함께 의미 있는 시간 됐길 바랍니다.
마포구 대청소의 날이 매달 꾸준히 진행되고 있죠. 더욱 깨끗한 환경을 위해 마포구 직원과 직능단체, 상인회 등도 주민과 함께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신수동에서 대청소가 진행돼 모두가 힘을 합쳐 거리를 깨끗하게 가꿨습니다. 현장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 일 오전 신수동 대청소의 날을 맞이해 신수동 일대에서 거리 정화 활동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주민들은 다 함께 묵은 먼지를 쓸고 쓰레기를 청소하며 청결한 환경을 가꿔나갔습니다. 한편 마포구에서는 관내 열여섯 개 동주민센터가 참여해 매달 하루를 대청소의 날로 정하고 지역 전역을 청소합니다. 대청소에는 청결도 향상과 더불어 지역에 대한 애정과 자긍심 고취를 위해 마포구 직원뿐 아니라 직능단체와 상인회 등 지역 주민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한반도가 해방되고 남과 북으로 분단된 지 칠십구 년이 흘렀습니다. 오는 십오일 홍대 레드로드에서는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기원하는 한반도 대축제가 열리는데요. 다양한 부대 행사와 남북 문화 공연이 마련됩니다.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오는 십오 일 홍대 레드로드 알 파이브와 알 식스에서 마포구 한반도 대축제가 개최됩니다. 이날 사전 행사로는 평화통일 그림 공모전의 우수작품 전시회와 평화통일 염원 사진전이 열려 다채로운 볼거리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또 통일 부채 만들기, 윷놀이 한마당 등 다양한 체험 부스들이 운영됩니다. 오후 여섯 시부터는 에스에스에이씨 오케스트라의 식전 공연 등 개막 퍼포먼스가 이뤄지며 평화통일 그림 공모전 시상식과 문화공연이 진행됩니다. 이날 탈북민 예술단 및 가수 장민호 등의 무대가 펼쳐져 남북 화합의 공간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마포구 한반도 대축제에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내리막길에서 제동장치가 풀린 트럭이 굴러내려가자 영웅처럼 나타난 삼십 대 남성이 화제입니다. 지난 사월 경기 광주 회사 앞에서 휴식을 취하던 이희성 씨는 운전자 없이 비탈길을 내려오는 트럭을 발견했습니다. 이 씨는 트럭으로 뛰어가 차량 운전석 문을 열고 올라탄 뒤 곧바로 브레이크를 밟아 차를 멈췄는데요. 왼쪽 발목이 골절됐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라도 그 상황을 목격했다면 그렇게 했을 것이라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이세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